네, 안녕하세요. 저 오늘은 씨플러쓰마트 고모한테 심부름을 했습니다. 아, 네. 여러분 지금 씨플러스 가는 중인데요. 여러분 씨플러쓰마트가 어딘지 아시나요? 지금 밤이 아니에요. 밤이 생각보다 애매해가지고 그럴 것 같아요. 응. 저기 앞에 지에스 보이죠? 지에스 안 갖고 오고 아이스크림 사러 씨플러쓰마트 가고 있습니다. 어? 강아지 있네? 강아지 안녕. 강아지한테 인사하고 씨플러스마트 갑니다. 씨플러스 이거 하고 올게요. 여기는 일 부고요. 이거는 이 부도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 부에서 옵니다. 안녕히 계세요.